도서전을 앞둔 출판사에선 무슨 일이 벌어질까? 오늘은 신간 표지의 감리를 보러 가는 날. 마음이 무척이나 설렙니다. 이곳은 문장과 장면들의 책들이 만들어지는 인쇄소. 표지를 보기 전 중쇄를 맡긴 책들을 보러 왔어요. 재단하지 않은 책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. 참 신기하죠? 드디어 신간. 최애가 되고 싶어. 핑크빛으로 물든 솜사탕 같은 이번 표지는 색감이 참 중요했는데요. 가까이 들여다볼수록 마음이 두근두근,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. 독자님들의 최애가 되는 날을 꿈꾸며 다음은 가랑비 작가님의 신간 한낮의 서른. 청순하고 맑은 모습의 표지가 참 예쁘지 않나요? 어떤 고백이 담겨있을지 기대해주세요.